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창조절 다섯째 주일이고 또 우리 아이들과 함께 드리는 세대 통합 예배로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전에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 어린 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우리 교회가 정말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교회에 오는 것이 기쁘고 행복할 수 있기를 원하고 서로를 만나는 것이 감사하고 은혜로울 수 있는 우리 맹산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은 말씀을 통해 살아나는 믿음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면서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내 영혼이, 내 육체가 살아나기를 소망하면서 하나님 전에 나올까? 아니, 말씀을 전하는 나 자신도 그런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지금 말씀을 준비하고 있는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시고 여러분의 육과 영이 회복되고 살아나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 바울의 말씀 사경회가 열렸습니다. 오늘날로 따진다면 부흥의 마지막 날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부흥회, 오늘날 말씀 집회한다, 부흥회 한다 하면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 않지만 그 당시 바울이 말씀을 전하는 곳은 정말로 열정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 단어도 더 듣기 위해서 사람들이 몰려들어요. 빈자리가 없습니다. 그만큼 열기가 뜨겁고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사모했습니다. 오늘 7절에 보면 그 주간 첫날이라고 그 시대를 말합니다. 여러분, 주간의 첫날이라는 것은 오늘 우리의 주일을 말합니다. 예전에 우리가 보았던 성경에는 안식 후 첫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주일에 믿음의 식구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지금 주일 예배의 원형이 오늘 바울의 말씀 가운데 나오는 그 말씀 집회에 있는 거예요.
이어서 그들이 떡을 떼고 함께 모였다고 했습니다. 떡을 뗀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성만찬을 이야기하죠. 성만찬이 당시만 해도 예배 때에는 필수적으로 행해야 하는 당연한 의식이었습니다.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나누면서 우리는 주의 것이다. 우리는 주님의 자녀라는 공동체 의식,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이 성만찬 의식은 예배의 필수였어요. 여러분, 떡을 떼다라는 이 단어를 헬라어로 보니까 클라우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뜻이 뭔가 봤더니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살을 찢기는 고난을 당할 때에 쓰였던 단어예요. 즉 십자가의 사건, 예수님이 살이 찢기는 이 고난의 사건은 그냥 멀리 있는 사건이 아니라 나도 그 십자가의 사건에 동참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만찬 한다는 것은 우리가 기억하자, 우리 예수님의 자녀다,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나도 십자가를 지자. 나도 주님의 아픔에 동참하자. 나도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의 마음으로 뛰어들자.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요, 이 예배를 드리면서 굉장히 중요한 마지막으로 드리는 예배예요. 왜냐하면 3년 동안 바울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돌아가야 돼요. 다시 돌아가면서 마지막으로 내 사역을 정리하면서, 야, 마지막으로 모여봐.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내가 너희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싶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아시아에 있는 교인들을 모아놓고 설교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의 마음이 어떨까요? 애절해요, 애절해. 이제 떠나면 언제 만날지 모르는 성도들에게 마지막으로 내가 하고 싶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고, 3년 동안 내가 있었던 힘들고 어려웠던 과정 가운데 복음의 씨앗을 뿌렸던 모든 일들을 전하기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설교가 길었을까요? 짧았을까요? 우리 친구들 설교가 길었을까요? 짧았을까요? 입을 놓고 왔어요? 다시 말해봐. 설교가 길었을까? 짧았을까? 길었죠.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 거예요. 설교가 너무 길어지고 있어요. 오늘 9절에 보면 바울의 강론이 길어져서 더 오래 함에 졸음을 이기지 못했대. 그만큼 길게 설교를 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바울은 복음에 대한 열정은 엄청납니다. 누구도 따라갈 수 없어요. 그런데 바울이 하나 못하는 게 있습니다. 뭘 못해요? 바울 설교 잘 못해요.
바울이 설교를 잘 못한다고 본인이 본인 스스로 얘기해요. 고린도후서 11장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나는 말에는 부족하다고 해요. 그 말은 뭐예요? 언변이 뛰어나지 않다는 거예요. 언변이 뛰어나지 않아서 나 말 잘하는 달란트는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에게는 성경의 지식은 뛰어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지혜가 뛰어나요. 그래서 그동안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말씀의 지식과 더불어 그들에게 전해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 그동안에 있었던 복음의 과정 가운데 있었던 사건들, 이것을 전하는 과정 가운데서 시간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잘 하지 못하는 그런 말로 밤을 샐 정도로 길게 설교를 했다는 겁니다. 목자의 심정, 나는 이제 이들을 떠나야 하는데 다시 언제 만날지 모르는데 그들을 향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전해주고 싶은 것이 오늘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에요. 그는 한 말씀이라도 더 전하고 싶고 한 말씀이라도 그들의 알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는 동안에 엄청난 사건이 오늘 벌어지는 거예요. 8절을 보시면 다락에 등불을 켰다고 했습니다. 당시 예배의 모습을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윗다락에 불이 켜져요. 막 다락에 사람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이 가득 차 있으니까 그 열기가 얼마나 대단해요. 창문을 다 열어놓고 사람들이 막 좁게 다 앉아있고 앉을 자리 없어서 창문에까지 걸터서 앉아서 그 말씀을 듣는 그 상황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당시 말씀을 듣는 것이요, 예배의 핵심이었어요. 지금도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이 예배의 가장 중요한 순간이지만 그 이유가 뭐냐? 말씀 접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오늘날 같이 성경이 잘 구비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요. 또한 오늘날 같이 테레비만 틀면 핸드폰만 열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에요. 정말로 사도 바울과 같이 말씀을 전할 수 있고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그 시간이 너무도 귀하고 소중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과 어떻게 다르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말씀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 깨닫고 말씀을 통해 지도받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상으로 나아가는 방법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초대교회 교인들은 이 말씀의 시간이 너무도 귀했고 너무도 소중하게 여긴 거예요. 오늘 그 열기를 식히려고 창문을 열고 창문에도 사람들이 걸터 앉아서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 창문에 걸터 앉아서 말씀을 듣던 유두고라는 이 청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유두고라는 이름을 밝히는 건 당시 그 사회에서 이름이라는 것은 신분이에요, 신분. 근데 이 유두고라는 이름의 신분이 뭐냐? 종이에요, 종. 천민이에요, 천민.
아마 그는 휴식이라는 것이 없었을 거예요. 안식 후 첫날, 그날도 종일 노역을 감당하고 왔을 것입니다. 노예로서 종으로서 하루 종일 일하고 저녁이 되어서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려고 그 자리에 참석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늦었어요. 자리가 있어요, 없어요? 앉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사모하는 그 열정이 있기 때문에 창틀에 걸터 앉아서 말씀을 들었던 거예요. 어떻게든 그 말씀을 듣고자 하는 그 열정이 이 청년에게서 느껴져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루 종일 고된 노역을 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설교가 길어요, 짧아요? 길어요. 몸이 너무너무 피곤하니까 그 말씀을 듣다가 그만 3층에서 떨어지고 만 거예요. 오늘 성경의 말씀을 보니 그를 일으켜 봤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죽었다고 했어요. 여러분, 사도행전은 누가 썼습니까? 제가 답을 알려주세요. 사도행전은 누가 썼습니까? 사도행전은 누가가 썼어요. 사도행전은 누가가 썼는데 누가의 직업은 의사입니다. 의사인 이 누가가 유두고가 죽었더라라고 하는 건 뭐예요? 육체적으로 이미 그의 생명은 끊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떨어지다라는 헬라어 단어를 보니까요, 파멸하다, 절망하다라는 뜻입니다. 끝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청년의 인생이 끝났고, 이 청년의 인생만 끝났습니까? 이 예배도 끝났어요. 사람이 죽었는데 어떻게 예배가 진행될 수 있겠어요? 이 예배만 끝났습니까? 그 영적인 자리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의 영적 상태도 끝났어요. 큰 절망감이 그 예배 가운데 엄습하는 거예요. 단순히 청년 유두고가 하나 떨어졌는데 죽었는데 그만 죽는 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의 인생도 그 예배도 영적 상태도 기독교의 모든 그런 분위기도 다 끝나버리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너무도 많은 영향력을 이 죽음이 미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비유를 들어볼까요? 우리 맹산교회에서 부흥회 열렸습니다. 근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지 막 이 자리가 가득 찼어요. 그래서 창가에 사람들이 앉을 정도로 사람이 많이 왔습니다. 그런데 애기 하나가 문 열어놓고 말씀 듣다가 졸려갖고 밖으로 떨어졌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죽었어요. 예배가 진행이 되겠습니까? 난리가 나겠죠. 교회가 시험이고 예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이에요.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상처요 시험입니다. 보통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처럼 성경 속의 사건에 여러분 내가 들어가야 돼요. 내가 들어가서 그 자리에서 한번 내가 나라면 어땠을까라는 것을 한번 늘 상상의 날개를 여러분 펼쳐보셔야 돼요. 그런데 이때 바울이 그 모습을 보고는 말씀을 중단합니다. 그리고는 그 청년을 향해 가요. 아마 바울의 마음에도 긴장감과 간절함이 있었을 거예요. 오늘 10절에 보니까 바울이 어떻게 해요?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엎드리다라는 것은 헬라어로 보니까요, 덮다, 밀어 닥치다라는 뜻이에요. 바울의 이러한 행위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바울이 하나님, 악한 기운을 밀어내 주십시오. 악한 기운을 몰아내 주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으로 죽음의 그늘을 덮어주십시오. 이런 뜻일 거예요. 바울이 내려가서 그 청년 위에서 엎드리고는 죽은 유두고와 하나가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구약의 한 말씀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엘리야의 사건이 떠오릅니다. 엘리야가 극심한 가뭄 가운데에서 먹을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르밧 과부를 찾아가서 그 과부가 아들과 함께 먹고 죽으려고 하는 그 떡 한 덩어리 나한테 달라. 그 떡을 먹고는 그 가정에 밀가루통이 마르지 않게 하고 기름병이 마르지 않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그만 어떻게 됐어요? 죽고 말았어요. 그 아들이 죽었을 때에 엘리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 아들을 다락으로 올라가서 그 아들 위에 자기의 몸을 엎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아이의 혼이 돌아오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세 번이나 그렇게 했을 때에 하나님이 그 아이를 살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울은요, 그냥 이 행동을 한 게 아니에요. 구약에 있었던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 청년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간절한 소망을 담아서 그 위에 엎드렸을 때에 하나님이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처럼 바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그 죽음의 그늘을 덮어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덮어주셔서 그 생명을 다시 살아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바울이요, 이 정말로 긴장되는 이 상황에서 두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는 뭐냐? 떠들지 말라는 거예요. 떠들지 말라. 여러분, 이건 뭘 말할까요? 얼마나 사람들이 소란소란했겠습니까? 야, 사람이 죽었어. 이제 끝났다. 어떻게 하냐? 하나님 계신 거야? 별의별 말들이 아마 다 나왔을 거예요. 그때 바울이 뭐라고요? 쉿, 조용히 하라.
바울은 소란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홍해바다를 앞뒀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모세에게 이야기했습니까? 그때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그 말은 뭐예요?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는 거예요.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잠잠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일으키는 구원의 역사를 보라는 거예요. 둘째로 바울이 뭐라고 해요? 생명이 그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죽지 않았다는 겁니다. 방금 9절에 뭐라고 했어요? 일으켜보니 죽었다고 했어요. 그런데 바울은 생명이 그에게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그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 자리에서 나타낸 거예요. 그리고 11절에 다시 올라가서 떡을 떼고 나누면서 날이 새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 공동체는 살아난 이 유두고라는 청년 한 명으로 인해서 적잖게 위로를 받았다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기적이죠. 어쩌면 죽었던 자를 바울이 살렸고 하나님이 살렸으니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그 초대교회 가운데 일어난 것입니다. 그렇게 청년 유두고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돼요. 왜 하나님이 이런 사건을 일으켰냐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런 사건을 일으켜서 우리 성경 가운데 기록하셨냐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 20장 한번 잘 읽어보세요. 유두고의 사건 딱 빼고 읽어보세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유두고의 사건을 빼고 읽어도 말씀을 전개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고요. 훨씬 더 은혜롭게, 훨씬 더 편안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왜 이 유두고가 떨어져서 죽는 시험의 사건을 넣으셨냐는 거예요. 왜 바울을 통해 죽은 자를 살리는 사건을 이곳에 기록하셨냐는 것입니다. 오늘 이 유두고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은 깨닫기 원하십니다. 오늘 유두고의 모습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저는 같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요, 치열하게 살아가요. 때로는 5일, 때로는 6일 동안 세상 가운데서 고되게 일하기도 하고, 아버지 영적으로 또한 육적으로 내가 지치게 힘들게 살아왔습니다라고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와서 고백해요. 주일에 유두고가 지친 몸 이끌고 말씀 듣기 위해 이 자리에 왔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힘들고 지친 몸 이끌고 어떻게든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오려고 애쓰고 힘쓰며 이 자리에 앉습니다.
저는 제가 우스운 얘기로 말씀드렸어요. 한 아들이 어머니에게 이야기해요. 어머니, 너무 지쳐요. 교회 가고 싶지 않아요. 주일인데 좀 잠 좀 더 많이 잤으면 좋겠어요. 어머니, 나 지쳐요. 좀 쉬고 싶어요. 그때 어머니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도 주일은 지켜야지. 네가 목사인데 교회는 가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 하셨어요, 여러분. 목사인데도 지쳐서 주일을 지키고 싶지 않을 정도로 지쳐있는 상황이 우리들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어쩌면 여러분, 우리의 육신이, 우리의 마음이 이런 상태인지 몰라요. 세상 가운데 지쳐서 주일이면 좀 더 자고 싶어요. 주일이면 좀 더 쉬고 싶어요. 우리의 영혼이 더욱더 지치고 피곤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런 우리들, 주님을 향해 나온 우리들 향해 주님이 우리 육체 위에, 우리 지쳐있는 영혼 위에 이 예배를 통해서 지금 덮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바울이 유두고 위에 덮었습니다. 유두고 위에 죽음의 그늘을 벗어버리고 그에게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주신 분은 누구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주님이 그 생명을 살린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 지쳐있는 우리 위에 덮어주십니다. 우리를 안아주십니다. 그리고 주님으로 위해 인해서 다시 살아나게 하시는 거예요. 육체의 몸도 우리의 지쳐있는 영혼도 이 예배를 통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살아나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예배가 바로 주님이 나를 덮으심으로 육신의 연약한 육체가 회복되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예배가 주님이 나를 덮으셔서 세상 가운데 지치고 상하 있는 나의 마음이 주님의 말씀으로 회복되고 살아나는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실 육신의 피곤은 별 문제가 안 되죠. 육신이 피곤한 거는 하루 이틀 잠 푹 자고 나면 회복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 가운데에서 죄악과 악한 영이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서 내 마음이 지치고 상해 있으면, 믿음으로 산다고 치열하게 고민하면서 하나님 붙들고 그렇게 영적으로 싸워왔던 내 영혼이 지쳐 있으면 여러분, 하나님이 아니면 회복될 수 없습니다. 내 영혼이 지쳐 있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면 회복될 수가 없어요. 삶에 문제가 생기고 영혼이 지쳐버리면 자꾸만 유혹하는 세상 가운데 내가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주일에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내가 하나님 만나서 내 영혼이 살아야 돼요. 다시 회복되고 다시 돌아오고 다시 깨닫고 다시 주님께로 방향을 틀어야 한다는 거예요.
엘리야 선지자를 여러분 우리가 보기를 원해요. 지난주에도 우리가 엘리야에 대해서 말씀을 간단히 나누었지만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850명과 영적 대결을 펼쳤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늘에 비가 끊겼습니다. 비가 끊기고 3년 6개월 동안 비가 이 땅에 오지 아니하자 그들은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세상의 마음을 다 빼앗겼어요. 풍요의 신인 바알에게 마음을 빼앗겼고 다산의 신이었던 이 아세라에게 마음을 빼앗기면서 그 영혼은 이미 죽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때 갈멜산 영적 대결에서 엘리야가 행한 일이 뭐냐는 거예요. 영적 예배를 드리기 위해 다시 무너진 제단을 수축한 것입니다. 제단이 여러분 뭐예요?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곳이고 하나님께 예물을 바치는 곳입니다. 그 예물을 드릴 제단을 수축하면서 엘리야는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다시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이 하나님만이 참 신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그 제단을 다시 수축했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께 두 손 벌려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늘에 불을 내리시고 그 제단의 송아지를 불살라 버리십니다. 번제물이었던 송아지뿐만 아니라 그 주변의 나무와 돌과 흙을 다 태우고 팠던 도랑의 물까지 다 하나님이 태워주셔요. 모든 백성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불을 내리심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 자리가 무슨 자리인가요? 예배가 회복되는 자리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면서 그들의 무너졌던 예배가 회복되는 거예요. 예배가 회복되니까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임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니까 그들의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고백해요. 하나님이 참 신이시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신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뭐예요? 예배예요, 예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나고 회복될 곳은 이 주님을 예배하는 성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으로 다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으로 나의 영적인 모든 것들이 예배를 통해 새롭게 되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배가 또 뭘까요? 예배는 주님을 높이는 것이고 그 주님이 나를 찾아와 주시고 나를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예배는 내가 주님을 향해 나아가지만 주님이 나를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만나주는 거예요. 야곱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야곱이 아버지와 형을 속여요. 그리고는 그는 장자권을 얻고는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합니다. 근데 야곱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비참했어요. 얼마나 외롭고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아마 그의 인생 가운데 가장 괴로운 그 밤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루스에서 돌을 베개 삼아서 누워서 잠을 자다가 꿈속에서 하나님이 그를 찾아오셔요. 만나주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하나님이 축복의 약속도 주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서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죄를 짓고 영적으로 지쳐있는 야곱이에요. 아마 죽고 싶은 심정으로 외롭고 힘들게 돌멩이 하나 베개 삼아서 잠을 자는 야곱인데 그를 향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를 만나주셔요. 그를 회복시켜 주셔요. 그 두려움이 이제 사라져요. 그리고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돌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을 하나님의 집, 베델이라고 고백합니다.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과 예배하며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힘을 받고 회복되는 것이 예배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누가 야곱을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오늘 누가 나를 찾아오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십니다. 세상에서 야곱과 같은 인생이어도, 지쳐있고 상한 인생이어도, 죄 많은 나의 인생이어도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다시 나를 살려주십니다. 그 살아나는 믿음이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여기 계십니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이 여기 계십니다. 하나님이 살리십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 고백의 역사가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있을 때에 모든 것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바울의 마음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라도 더 그들에게 복음의 말씀을 전해주기 위해서, 그들이 절대로 세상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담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을 끝까지 전하려 했던 이 바울의 마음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또한 우리의 심령이 여러분 유두고와 같기를 원해요. 지치고 상해 있어도 내 몸이 힘들어도 우리는 말씀 들으러 온다. 하나님 만나러 온다. 이 예배의 자리를 지킨다. 이런 유두고와 같은 마음이, 이 심령이 오늘 예배의 자리에 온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이기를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연약한 나의 육체 가운데, 나의 심령 가운데 찾아오셔서 유두고를 살려주셨듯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고 살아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악한 세상 가운데서 흔들리지 마시고 지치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내가 연약해도, 아무리 내가 힘들고 지쳐 있어도 하나님의 능력이 더 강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실 것입니다. 주님 붙드시고 오늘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배를 회복시켜서 그들의 입술로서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시고 모든 심령의 연약한 것들이 다시 살아나게 하셨듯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에 늘 불과 같은 성령의 은혜를 주셔서 살아나는 역사와 은혜와 축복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주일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듣게 하시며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 우리의 죽었던 영혼이, 우리의 육체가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심을 고백하고 기억하며 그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 모든 것이 치유되고 살아나는 역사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